안녕하세요. 정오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기도드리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완전히 죄로 멸망하였을 때 주님께서 저에게 구원의 손길 내밀어 주셔서 또 복음을 듣게 하시고 또 복음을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었사오니 주님께 진정한 예배 올려드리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말씀드릴 때 주님께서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고 저희가 성령으로 더욱더 충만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누가복음 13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라고 묻습니다. 구원을 받는 자가 적습니까? 물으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뭔 말입니까? 구원받는 자가 적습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적다. 구원받는 자가 적습니까? 그래, 많지 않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시죠. 그리고 힘쓰라고 합니다. 그냥 좁은 문 들어가는 게 힘듭니까? 네, 힘듭니다. 쉽지 않은 길입니다. 사람들이 가고자 하는 길이 아닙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고 싶어하는 자들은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 뭐라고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나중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자가 많아도 들어가지 못할 자가 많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구원받을 자 별로 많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원의 길 아니면 문 어떻다고 말씀하십니까? 좁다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이 좁은 길, 좁은 문 들어가기 좋아합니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별로 들어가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가 진정으로 구원을 얻고 싶거든 뭐라고요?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희 입장에서는요, 아니 하나님이 구원을 다 이루시는 거 아닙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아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거 아닙니까? 라고 물을 수 있어요. 아니 저희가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까? 저희는 양자택일로 봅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구원은 다 하나님이 이룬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도요, 또 뭐라고 말하느냐, 또 저희에게도 뭔가 해야 됨을 말하기도 합니다. 저희 입장에서는요, 아니 둘 중에 하나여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이것도 말하기도 하고요, 저것도 말하기도 합니다. 이 둘 다 하나의 말씀이면요, 답은 되게 심플합니다. 둘 다 맞는 말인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 다 이루신다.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 옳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힘쓰라라는 말씀도 맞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 구원은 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지만서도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라는 말은 또 아닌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좁은 문은 하나님이 주셨고요. 하나님이 길 다 닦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들어가야 되는 건 누굽니까? 이 좁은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되는 사람은 누굽니까? 바로 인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들어가기를 힘쓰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25절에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못 들어가는 자 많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못 들어가는 자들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문을 닫은 후에 주여 열어주셔서 하는 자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대답하시느냐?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아니, 주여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주님은 나 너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또 아는 척합니다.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우리 하나님, 주님과 우리 꽤 가깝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있었고요. 함께 먹고 마시기도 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 있는 길거리에서 가르치지 않으셨습니까? 그럼 그 가르침 들었다는 거잖아요, 나름대로. 근데 또 뭐라 말씀하십니까? 그가 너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나 너희 알지 못한다. 그러면서 중요한 말씀하십니다. 뭐라 말씀하십니까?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구원받지 못할 자 많습니까? 예수님이 많다라고 하십니다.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구원받을 자가 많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 자 누굽니까? 행악하는 자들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수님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라고 저희는 생각할 수 있겠죠. 맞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맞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믿음과 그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삶을 분리시키지 않으십니다. 진정한 믿음이 있는 자는 그 좁은 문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길은 뭡니까? 이 땅에 오셔서 무엇만 하셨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만 하시다가 가셨습니다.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좁은 문으로 가는 자는 어떠한 자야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만큼 완벽한 삶을 살지 못해도요, 적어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자는 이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순종의 반대가 행악이죠. 순종하지 않는 자들아 다 떠나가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좁은 문이 뭐예요? 그러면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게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요, 좁은 문으로 진짜 들어가는 사람은요, 주여 주여 하면서 진짜로 그 주님의 말씀을, 그 주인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행악하는 자들이라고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규명하신 거예요. 누구를요? 구원받지 못한 자. 저희는 믿음으로 이것을 보통 많이 표현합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믿음으로 표현하시기도 하고요. 또 성경은 뭐라고요? 이 행악으로, 행동으로도 표현합니다. 그러니 구원받지 못한 자, 우리 입장에서는 믿음 없는 자. 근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합니까? 구원받지 못한 자, 행악하는 자. 구원받지 못한 자, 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지 않는 자. 이 좁은 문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자. 요한복음에 보면 애초에 이 문이 본인이라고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죠. 내가 그 문이다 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그 믿음으로 여러분 구원 받으셨죠? 그러면 이 구원이 무엇으로 확인되어져야 하느냐? 입술로 말하는 주여 주여가 아니라요, 하나님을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그 순종의 길을 가는지 안 가는지로 인해서 여러분의 구원이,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이 진짜 그 좁은 문을 열고 들어간 자인지 아닌 자인지 확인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요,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자 교회 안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 교회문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구원받은 거 아니거든요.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만이 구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 착각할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요. 뭐요? 저 교회 문 왔다 갔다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뭐 성전 말씀 안 하십니다. 성전 들락날락하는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을 향해서 말씀하신 거니까. 근데 뭐라 말씀하십니까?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다 나를 떠나가거라. 왜냐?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또 여기서 중요한 것도 한 가지가 있죠. 예수님은 알지 못하고 하시는데요. 그 문 두드렸던 자는 뭐라 합니까? 나 예수님 압니다 라고 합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이러한 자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 문이 닫힌 날, 저 예수님 압니다. 교회도 많이 갔고요. 예배도 드렸고요. 나름 헌금도 정직하게 했습니다. 교회 가르침을 받아서 교회도 좀 섬겼습니다. 문 열어주십시오. 저 하나님 우리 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똑같이 말씀하실 자 교회 안에도 많습니다. 나 너를 알지 못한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참 구원이라는 것이요, 정말 쉬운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원리적으로는요 참 쉬워요. 믿으면 구원. 근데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은요, 성경은 계속 좁다라고 말합니다. 이 문, 그 구원의 문 좁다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가기 싫어하는 좁은 문. 하지만 마지막에 보면요, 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모든 선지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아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갑자기 또 이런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갑자기 동서남북, 세상, 세계를 말씀하십니다. 먼저 복음 받은 자 누굽니까? 유대인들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선민으로 선택받은 민족 누구입니까? 유대인 민족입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동서남북으로부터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한다라는 거예요. 특정한 곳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온 방향에서, 먼 곳에서까지. 그러면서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이요 보면요, 본인들은요 구원에 가깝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율법도 있고요, 율법도 나름 알았고요, 율법도 나름 지키려고 애썼습니다. 이들은 이것이 확실한 하나님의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어떻게 보았습니까? 구원과 아주 먼 사람, 하나님과 아주 먼 더러운 자들로 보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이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된대요. 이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의 말씀, 율법 이런 것들에 아주 먼 자들이요 먼저 된대요.
무엇입니까? 답은 딱 하나죠. 예수 그리스도. 이 좁은 문 하나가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선민으로 뭐 선택받았습니까? 이스라엘처럼요? 아니요. 뭐 율법을 먼저 받은 민족입니까? 아니요. 복음 언제 받아도 상관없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요, 나중된 자든 먼저 된 자는 상관없이 먼저 된 자 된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 말을 참 이해 못했을 것입니다. 또 기분 나빴을 것입니다. 왜냐? 본인들은 하나님과 가까운 민족이었거든요. 구원을 소유한 민족이었거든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이었거든요. 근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택 이런 걸 중요한 것이 아니라 좁은 문, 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로 모든 것이 갈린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희는 2000년이 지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 얼굴도 모르고요, 목소리도 모르고요, 무슨 옷을 입으셨는지 아는 것 성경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같은 길거리에 있지도 않았고요, 같이 먹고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 좁은 문, 하나는 다르네요. 길거리에서 가르치지 않으셨지만 성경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긴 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에 따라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 뭡니까? 예수님과 아주 친했다라고 생각했던 먼저 된 자들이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이 좁은 문은요, 힘들고 가기 싫고 아주 번거로운 문이자 길은 맞지만서도요, 가장 확실한 구원의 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워요. 쉽진 않지만서도 가장 지름길인 길입니다. 그리고 유일한 길이기도 하죠. 무엇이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뭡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정한 믿음이 있으면 무엇이 있어야겠습니까? 또 이 믿음대로 그 좁은 문, 그 좁은 길로 가는 그 믿음도 그 삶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둘 다 있으면 됩니다. 솔직히 정확히 말하면 하나긴 합니다. 근데 뭐 굳이 설명을 위해서 분리하겠습니다. 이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정한 믿음, 그리고 이 믿음에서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이 두 개가 있는 자만이 진정으로 좁은 문으로 들어간 자고, 이 두 개가 있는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잔치에 참여할 자임을 믿습니다. 저희는 성경에 있습니다. 그러니 저희의 성경 읽기가 진정한 믿음으로 또 순종의 열매가 있는 믿음으로 더욱더 열매 맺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원받는 자가 많이 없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또 예수님이 힘쓰라고 저희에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 들어가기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기를 더욱더 힘쓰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힘씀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받는 자는 힘쓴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사오니 저희가 이 좁은 문으로 더욱더 들어가기를 힘씀으로 저희의 구원이 더욱더 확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또 오늘 하루 또 성경 말씀 붙들고 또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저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